지난 일 일에 그 예비인가 신청 접수가 마감됐죠. 새로운 금융서비스 모델이라 할 수 있는 인터넷 전문은행 사업자 이 선정 작업에 정부가 착수했는데요. 이 핀테크 시대를 맞아서 금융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기대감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한편에서는 걱정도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금융위원회 도규상 금융서비스국장을 전화로 연결해서 정부가 주도하는 핀테크 사업에 대한 얘기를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규상 국장님 나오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인터넷 전문은행 예비인가 신청 접수 마감된 지 오늘로 딱 보름인데 현재 어느 정도 작업이 진행됐습니까?
예, 말씀하신 대로 지난 구월 삼십이일과 시월 일일 양일간에 걸쳐서 예비인가 신청서를 접수하였습니다.
네.
현재 삼 개 신청인이 그 신청서를 제출하였고요.
네.
그 지금은 그 저희가 그 법상의 요건들이 있습니다. 자본금 요건이라든지 주주 구성, 사업계획, 인적 물적 시설 요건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네.
그런 것들이 이 법상의 요건을 충족하고 있는지를 우선 따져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세 군데는 대략 뭐 요건을 충족하고 있습니까?
<laughs> 뭐 아직 그 심사가 끝나지 않아서요.
네.
지금은 <laughs> 예단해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답변을. 네.
네.
자, 근데 선정 기준이 궁금한데 금융위원회에서 가장 중점을 두는 거 어디 보니까 뭐 혁신성이 좌우할 거다 이런 이야기도 있던데요.
예.
이게 좀 모호한 개념이에요. 혁신성이라는 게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인지 궁금합니다.
예. 사업계획의 혁신성이 사실은 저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 요소입니다.
네.
그 사업계획의 혁신성이란 것은 기존의 은행들이 제공하지 않는 새로운 서비스를 얼마나 편리하게 그리고 얼마나 저렴하게 이 소비자들에게 제공할 수 있느냐. 결국은 금융소비자 편익이 얼마나 증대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새로운 서비스, 편익성, 이게 이제 바로 혁신성이다. 이렇게 에, 바꿔서 말해도 된다는 이야기군요.
예.
자, 대주주의 도덕성, 적격성도 선정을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은행법상 대주주 적격성 심사는 반드시 충족해야 됩니다.
네.
따라서 이번에 아주 엄정하게 심사할 계획입니다.
네. 자, 요즘 연내 반드시 선정한다는 방침일지 궁금한데 이게 연내 반드시 한다면 너무 서두른 게 아니냐라는 걱정도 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지금 현재 그 삼 개 그 이 신청인들이 준비를 많이 해왔고요.
네.
그리고 또한 그 금년에 저희가 예비인가를 지금 금년 중에 하게 되면 당장 그 예비인가 이후에 바로 인터넷 전문은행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본인가 과정이 한 번 더 있습니다.
네.
그래서 빠르면 내년 상반기 중에 이 인터넷 전문은행이 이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기존에 이제 그 시중은행들이 인터넷 뱅킹 서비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그러한 인터넷 뱅킹 서비스하고 이번에 새로이 지금 인가를 내려고 하는 인터넷 전문은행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어, 청취자 여러분께 좀 쉽게 설명을 좀, 좀 해봐 주시죠, 먼저.
예, 예. 기존에 물론 그 은행들이 저희 인터넷 뱅킹 각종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 그 기존의 은행들 같은 경우에 이 하고 있는 이 서비스는 가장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서비스에 불과합니다. 다만, 다, 하지만 그 인터넷 전문은행이 출범하게 되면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 그리고 새로운 방식, 예를 들어서 이 외국 사례를 보면 그 포탈이라든지 전자상거래 등의 어떤 플랫폼에 축적된 빅데이터 정보를 연계해서 대출을 심사를 한다든지, 지금은 예를 들어서 그 신용 각종 정보 그런 것들만 가지고 연체 정보 이런 것들만 가지고 심사를 하게 되지만, 앞으로 이 인터넷 전문은행의 경우에는 이런 빅데이터 정보를 연계해서 새로운 여신 심사를 하기 때문에 지금 예를 들어서 은행 문턱에 이 은행 문턱이 조금 높아서 은행 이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도 이 인터넷 은행의 경우에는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혜택을 가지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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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상대적으로 저 신용도가 낮은 분들은 제이금융권을 통해서 이자를 기존의 시중은행보다 뭐 두 배, 세 배 많이 내면서라도 돈을 꿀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 인터넷 전문은행이 이제 많이 이 보편화되면은, 아, 그러한 분들에게도 혜택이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인가요?
예, 맞습니다.
네.
저희가 그 인터넷 전문은행을 그 제도를 이번에 도입하는 가장 큰 이유도 그런 데 있습니다.
네.
기존 은행들로부터 대출을 받기 어려워서 제이금융권의 높은 금리를 이용하던 그런 어떤 중저신용자 분들에게도 중금리대 대출, 즉 십 퍼센트대의 대출을 할 수 있도록 이 유도해 나가는 것, 이것도 아주 중요한 그 인터넷 은행 제도 도입의 이유가 됩니다.
네. 구체적인 회사 이름을 제가 언급해서 뭐 적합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요즘 뭐 광고를 보면 뭐 페이코다, 뭐 삼성페이다, 뭐 이러면서 여러 가지 페이들이 지금 스마트폰으로 결제되는 방식으로 광고가 되고 있는데, 자, 이러한 내용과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인터넷 전문은행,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핀테크의 일종이라고 봐야 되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핀테크라는 게 금융을 뜻하는 파이낸스와 기술을 의미하는 테크놀로지의 합성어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 아이티 기술에 기반한 새로운 형태의 금융 서비스를 통칭하는 거죠. 굉장히 넓은 개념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인터넷 전문은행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대기업의 참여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 건지, 왜냐하면 현재 산업자본의 금융지분 보유 한도, 금산분리 이 사 퍼센트로 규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자, 이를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하려는 움직임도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정부는 그 근본에 이 인터넷 전문은행 제도를 출범한 이유는 그 아이티와 금융 간의 융합을 통해서 새롭고 혁신적인 금융 서비스를 출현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현재 기존의 은행권보다는 그 혁신적인 아이씨티 기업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보고요.
네.
이런 측면에서 은행 지분 보유 규제를 합리적으로 완화하는 내용의 그 은행법 개정안이 지금 국회에 제출되어 있습니다.
네.
다만 대기업의 경우에 어떤 사금고와 논란이 제기될 수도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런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그 인터넷 전문은행의 지분 보유 규제 완화 대상에서는 대기업은 제외하였습니다. 따라서 대기업들은 그 인터넷 전문은행의 대주주로서 참여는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네.
자, 짧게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인터넷 전문은행이다, 인터넷 보험이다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면은 기존의 제도권 금융권, 예를 들어서 은행이나 보험회사, 이 영업이나 또 환경이 어떻게 변하고 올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아주 큰 변화가 올 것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핀테크를 통해서 국내 금융산업에 경쟁을 불어넣자, 이게 정부의 생각입니다.
음, 네,
따라서 이 기존 금융권이 이러한 새로운 변화의 흐름을 제대로 적응하지 못한다면 도태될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지만 잘 적응할 경우에는, 잘 활용할 경우에는 새로운 어떤 성장의 계기도 될 수가 있다고 봅니다.
네, 오늘 아침 인터뷰 금융위원회 도규상 금융서비스 국장이었습니다. 핀테크 시대에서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